자, 이제 슬 오늘 컨텐츠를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어, 오늘 컨텐츠는 아까 얘기 드렸다시피 마깃안 두 개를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거기에 제 아이템이 준비되어 있는데, 자, 슬 한번 불러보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구독과 좋아요는 사랑입니다. 댓글까지 센스! 예, 제니스 대장님이라고 하죠. 네, 국제님이시고, 그리고 이제 여기는 이제 우리 갱이와, 예, 전 서버 일 위, 전 서버는 이제 서버 일 위. 서버 일 위가 중요하지.
네. 그죠, 그죠.
우리 갱이와 이쪽에 앉을게요.
음.
해주고, 자, 부금 하나 깔고 가자. 자, 장어만 그냥 이걸 하나 틀고 이러면 쭉 갈 수 있으니까. 어허.
지금 기대하고 계신 거예요?
아, 아, 기대를 무슨.
아, 아까 재물이라고 하셨던 것 같은데.
전혀 일도 기도 안 해. 어. 아, 지금 한 개에서 뜨면은 내가 이템 버린다. 뜨면은 칠 호.
아, 감사합니다.
자, 이게 재물, 아, 나 진짜 여러분을 위한 재물이에요.
감사합니다.
진짜.
일단 세팅을.
네, 아니 지금 내가 이 얘기를 해야 될 것 같아. 이 방송 전에 리허설 같은 걸 했거든요. 그래서 준비한 거 보여달라고 했는데, 근데 여기 메소를 보시면 깜짝 놀래요. 누가 봐도 메소를 보면은 이거 갑자기 드시려고 해요. 급하게 드시려고 해요. 급하게 메소 드시려고 하는데 누가 봐도 이십이 성을 말하는 거야. 이, 이, 이. 자, 보이십니까?
아,
여기 보시면은 몽환의벨트 하나, 마력이 뜨는 안돼 두 개, 루컴마가 세 개가 지금 터진 상태입니다, 여러분. 그러니까 제니 서버라는 그 서버를 감안하고 나서 확인해보면은 진짜 매물을 거의 쓸어 놓으신 거죠. 자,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강화권 사용하도록 하겠습니다.
강화권 여기가 딱 좋아요?
오케이. 네.
오케이. 놀장 이십이 성 장인 저 새끼는 아이디가 왜 이래? 엄마, 너 딸, 너 아들이 있었어?
아,
어, 야, 엄마, 엄마 화이팅 하잖아.
아, 네. 아, 고맙다.
어, 충분히 있을 수 있어.
아, 언제.
괜찮아.
어, 네, 뭘 이상한 무슨 소리예요?
나이가 스물, 아니, 아니 왜? 아니 나이가 나이인지 있을 수도 있지. <laughs> 자, 바릅니까?
네.
음, 좋아요.
저 십오 성이에요.
십오 성 만들었어. 야, 야, 이거 천천히 잘해. 알았지?
네.
마깃안 이거 쉬운 거 아니야. 어. 나는 마깃안 두 번 만에 가긴 했는데 이게, 아, 자랑은 진짜 아닌데, 어, 아이,
아, 지금 자랑하시는 거예요, 지금? 부쟁이 옆에 두고? 아.
아,
와, 이거 진짜 답이 없는데?
야, 괜찮아. 이게 너의 미래야.
아,
그러니까 지금 미래 보기 해놔.
아, 진짜 제가 봤을 때는 어, 정말 재물인 것 같은데.
이거 멘탈 나가지 마. 어. 아, 어, 어.
<laughs>
와, 재물이다. 어. 아니 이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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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미래야. 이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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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아, 무슨 소리입니까?
어, 아니 진짜 이게 사람의 미래야 생각하고 해야 돼.
아, 기다리세요.
음. 아, 명 명훈이 왔어.
아.
<laughs>
<laughs> 어, 지금 찬스, 찬스!
명훈아, 잘 봐라. 같이 보낼게. 그 하늘에서 고구마 같이 놀아라 이거랑. 가자. 어? 명훈아 보낸다. 아, 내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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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파괴방지 해줄게.
아, 이거 진짜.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그치, 괜찮으시죠?
아, 괜찮아요.
네, 괜찮으시죠? 네.
제발? 어, 뭐, 뭐, 아니 잠깐만.
아, 아니야.
아, 아니야 아니야.
아.
이거 이거 한번 갔으면은 큰 산 넘은 거야 지금. 큰 산 넘었어.
큰 산 넘은 거 맞았어요?
재물 어차피.
아.
이제 여러분 이 상태에서 바로 국제님이 이악 물고 갱이꺼 들어갑니다. 갱이꺼. 자, 자 갱이꺼 바로 준비할게요. 들어가 주세요. 진짜 진심으로 얘기해 볼게요. 여쭤볼게요. 오!
오.
어, 여기서 한번 가보셔도 되고. 뭐 재물입니까? 네, 네. 아, 이거 터진, 아, 터진 거 왜요?
아니, 무코마 지금 터진 거를 지금 터진 걸 왜 더?
터진 거 왜?
아, 잠겨
아니.
어, 아, 저렇게 만들어주겠다?
있네.
아.
미리 시뮬레이션. 터진 게 올라가나.
아. 아, 이거 참.
어.
오.
오! 왜 이래?
이러면 안 되는데.
어, 이러면 안 된다니요.
<laughs>
음. 이러면 안 되는데 나왔습니다.
어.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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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만, 그러면은 일단 경매장 한번 둘러는 볼까? 어, 일단 둘러는 보자.
네네네.
한번 너가 검색 한번 해볼래?
백이십억.
팔십억 차이구나.
네.
그러면은 너 이 마깃안 한번 더 할 거야? 할 생각 있어?
할 생각은 있는데 몽벨이 더 자신 있으시다고 하셨잖아요.
음.
어, 몽벨.
아니 몽베, 어, 내, 내가 몽베 너 알지? 내 몽베 이력을 좀 약간 말씀드리면은, 자, 그러면 제가 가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자리로 가고.
네네네.
준비됐냐?
네.
몽벨이야.
네네네.
야, 몽벨 진짜 오랜만에 감회가 새로워. 근데 솔직히 갱이야, 내가 이 시집 할게.
네.
몽벨 세 번 틀었었어.
아!
됐다.
오. 이제 시작이죠.
이제 시작이야. 약간의 시작. 제발 제발. 우리 폭탄 돌리기 한번 할까? 십칠, 십팔 가는 거?
아.
어때? 어, 아니에요?
일단 끝까지 가보시죠.
알았어. 혹시 뭐 원하시진 않으신가요? 아,
아니, 이거 지금 이 폭탄 돌리에 대신 한번 해보시자고요.
아, 대신하는 아.
한번 해보세요. 네, 한번. 예.
어, 십칠 성이거든요?
어,
아, 아,
아, 안 돼!
아, 이게, 이게 아닌데. 아.
안 돼! 그럼 너 오빠 믿지? 그럼 오빠 그냥 쭉 올라, 올린다, 그냥 이거.
네, 그럼요. 네네네네.
간다. 어차피 내가 하자고 한 거니까. 너가.
왔다.
오,
오!
가야 돼.
야.
이제 저 버린 날엔 그냥 나에게 달려와! 가자! 자, 가는 거야. 제발. 자, 가요. 자, 가요. 갈 때, 네. 지금 기분이 어때요?
아, 지금. 아, 근데 아무 생각이 안 나요, 지금.
이제 생각이 안 나죠?
그죠?
국대님은 갈 거예요?
갈 거예요.
어디로 갈까요?
어디로 갈지 모르겠어요. <laughs>
<laughs> 자, 가보자. 쓰리, 투, 원. 지금! 아!
아!
바로 가야 돼. 아, 십팔. 십팔 성이라고.
이번에 두 번째거든요.
십구 세 번째지.
세 번째인가요?
그렇지! 야! 나이스! 좋아!
예!
자, 이제 가는 거야. 어, 야, 난리 났어.
네.
밖에 난리 났어. 밖에 실화야? 어. 야, 여기 무슨 월드컵 경기장이야, 지금.
아, 지금 진짜 월드컵 경기.
어. 아, 지금 월드컵 경기장이야. 야, 야, 지금. 야, 밖에 난리가. 자, 어.
저는 끝까지 믿을게요.
어?
끝까지 믿겠습니다. 제 손을 안 타겠어요.
아, 아, 아니야, 갱아, 이제.
몽벨에 자신 있다고 하셨잖아요.
여기까지만 자신 있으면 안 될까?
아니요, 무슨 소리예요. 끝까지 하셔야 됩니다.
자, 유튜브 각이에요? 아니면 진짜예요?
아, 재물 안 쓰셔도 돼요?
No.
재물?
그냥.
그놈의 카톡 누구죠? <laughs> 자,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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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어떡해! 아니, 느낌이, 느낌이 약간 싸했거든요?
아니, 잠깐만, 일부러 그런 거야?
예. 아, 아니, 아니, 실수, 실수.
아니면 실수예요?
예.
아니, 일부러 그런 것 같은데 이거. 자, 공개합니다. 쓰리, 투, 원.
아, 다행이다.
아, 살았어. 아니, 살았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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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아침을 너와 눈 뜨고 노을에 기대 잠들다 너를 위한 노래를 부를래.
아,
아, 계속해요?
안아줄래 설레게
아니요, 자신이 없어요, 지금 국제님은.
맞아.
국제님은 자신이 없어요. 제가 하겠습니다. 자신이 없으세요. 그 자신 없는 모습에 원기 형님이 다 좋아하는 모습이에요. 이 그래픽은 쫄면 안 돼. 이 그래픽 형님이잖아. 우리 그래픽 형님! 예. 가겠습니다, 형님. 그래픽 형님 보고 계십니까? 갑니다.
일단 이십일 보리고!
그렇지.
묶고 더블로!
그렇지.
가냐! 묶고 더블로! 가자! 철육형님 갑니다! 가자! 이거야 내가! 국제는! 이거다! 믿었, 믿었지?
네, 오빠 믿었죠, 그럼요.
몽벨 느낌 오빠.
그 제가 손을 안 댔잖아요, 제가.
어, 국제 고생했습니다.
씁쓸하다.
<laughs>
Can't be afraid to leave this out. We got this far, don't know how. I see danger.